오! 오! 오 깜짝이야. 오! 뭐야 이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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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제 어 시작했어.
뭐 하는 거야 벌써? 벌써 해?
어 했어. 갑자기 켰어.
당신들 누구야?
잠시만. 당신들 누구야? <laughs> 내가 항상 말하던 그 랄부 친구들. 근데 어쨌든 술을 마시다가 이제 우리 집에서 이제 마지막을 했는데 이제 계속 공포 게임을 얘기를 했어. 공포 게임을. 공포 게임을 나는 절대 혼자서 못 하겠다. 그럼 니들이 같이 해줄래? 하다가 이제 지들이 같이 해주겠대. 그래서 그냥 진짜 켰어. 그래서 여기가 나왔어. 됐구나. 퀘스트 술방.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씨발.
뭐야?
몰라.
카메라야? 플레이?
아, 나 어떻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이제 불이 켜진 거네.
음,
오! 왜 이래?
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제 시작이네.
이제 시작이네.
아,
아, 씨. 잠깐, 여기가 어디지? 아, 백룸 같은 건가, 이게 그럼? 난 무서우면 얘네들한테 바로 바톤 터치할게. 나 지금, 지금은 좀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백 퍼센트 엔딩은 친구들이 깨주. <laughs> 근데 얘네들이 진짜 공포 영화, 공포 게임 다 잘 봐. 그냥 무슨 놀라는 게 없어, 얘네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야.
어 지금 할만하네. 음.
지금 뭐가 안 나오니까.
음, 그냥
그니까
와!
아무것도 없어.
아, 아, 아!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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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니 발작을?
왜, 왜, 왜 그래?
뭐, 뭐 들렸잖아.
<laughs>
하하하, 그냥, 그냥.
에헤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
가자. 가야지.
어, 불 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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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그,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없어.
그렇지 거기 가봐 한번.
이거 어쩌라고?
가. 인형을 건드려봐.
그러니까 맞아 해봐.
아! 니가 건드려봐! 빨리! 빨리, 빨리 건드려봐, 빨리! 빨리 건드려봐!
뭐야 이거?
빨리 건드려봐, 빨리 건드려봐, 빨리 건드려봐.
아 뭐 있어 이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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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형님? 형님? 없네?
안 돼? 어, 야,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 있다. 어? 뭐 키 얻었다 키. 뭐야 이거?
어, 그래, 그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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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뭐 키? 야 키 얻었는데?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인형
뭐야?
어, 얘 인형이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인형 없어졌어.
어?
어? 인형이 없어졌네?
아, 씨, 왜 깜빡거려?
어,
가자 가자
야, 잡아.
가자. 깜짝이야. 니 때문에 어, 이 때문에 놀랐네.
<laughs> 얘, 얘가 공포.
아니 씨.
얘 자체가 공포야.
아, 나 못 가겠어. 니네들이 좀 어떻게 좀 해봐.
어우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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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너무 무서운데.
뭐야? 이게 뭐야?
야, 니가 너무 무서운데.
좀비야? 좀, 그건 좀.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를. 나 이거 못해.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똥강아지들을 하게 하자. 아, 야, 못해, 못해.
야,
자, 자, 해보시게. 야? 야.
왜 안 돼 이거? 문이?
야.
어, 야, 됐다. 열어.
그렇지.
밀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 그렇지.
컴온!
우와.
아, 이게 뭐야, 씨발.
새끼 이거.
족같은 새끼. 야, 때려, 때려, 이 새끼.
일로와 일로와. 컴온 컴온!
그냥 이렇게 죽여, 그냥 이렇게.
뭐야 이건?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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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오, 대박이다.
이렇게 쭉, 그러니까 방마다 돌아야 되네.
Hello, motherfucker.
야, 또, 어!
됐다. 잠깐만.
무궁화.
어! 아니 이게 이게 <laughs> 아니, 아, 아 존나 아파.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 안 되는구나. 아니, 와 이게 야 근데 이거 어려운데 이거.
창고를 찾으면 열쇠가 있대.
음, 뛰라, 숨어라,
Hide. 어.
그러니까
어.
탈출.
뭐, 탈출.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어, 어, 어. 야, 저기 잘 봐라.
어, 뭐야? Get out of my head.
Get out of my head. 야, 그렇지. 켜, 이런 데서 켜. 야, 또 저기다, 이렇게.
또, 아, 그러니까 이게 따라오네 계속.
어, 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거 어그로다, 어그로.
어.
이거 그것 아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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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얘 왜 이래? 아, 왜 이래?
어? 어?
아, 미친놈.
어?
뭐야?
어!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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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파. 뭐야? 아,
찾아야 되네.
아, 네 권을 찾으라는 건가 봐.
책 네 권 봤나?
어, 책 네 개를 찾아야
어. 알트, 알트. 어, 그렇지, 그렇지.
뭐야 이거?
몰라.
뭐야?
그거 눌러봐. 탭, 탭, 탭.
이거? 방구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보다. 하지마, 하지마.
어.
아, 저 밟으면은 그거구나.
어그로인가 보다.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인가 보다.
어, 왔다, 왔다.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와.
장실.
뭐?
와. 와, 깠다, 깠다. 와, 씨발. 와. 오.
드디어, 드디어.
아, 힘들다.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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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바이.
빠빠리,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